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진화카드 한 개 추가로 공개가 가능해졌는데 뭐 많은 분들이 다양한 곳에서 이미 정보를 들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알고 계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바바리안 해골병사에 이어서 세 번째로 진화가 가능한 카드는 바로 로켓병입니다. 일단 로켓병 영상 같이 보면서 아 어떻게 진화가 되는 건지 어떤 능력을 추가로 가지고 있는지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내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바로 봅시다. 자, 일단은 자이언트랑 감전돌이가 걸어오고 있고 로켓병이 공격을 합니다. 공격을 하게 됐을 때 여기서 멈춰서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보게 되면은 처음에 로켓병이 발사한 첫 번째 터지는 딱 장소에 그 무덤처럼 생긴 동그라미가 남고, 그리고 뒤쪽에 보면 총 다섯 개의 산탄, 탄이 터져서 날아간 위치에 다섯 개의 동그라미가 추가로 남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감전돌이 체력을 좀 볼게요. 줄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지금 공격을 추가로 안 했는데 계속 막고 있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독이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로켓병이 발사해서 첫 번째로 터지는 곳에 생기는 큰 원, 그리고 그 뒤에 탄이 터져서 생기는 추가로 생기는 다섯 개의 원, 이렇게 여섯 개의 원은 독처럼 이제 초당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와, 이거는 공격도 수비도 너무 사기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. 지금까지 봤을 때는 바바리안이 아마 가장 인기가 없을 것 같고 해골 병사랑 로켓병은 진짜 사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이제 로켓병의 주기가 몇인지 굉장히 중요해질 텐데 주기는 이 회입니다. 지금 봤을 때 바바리안은 오 엘릭서기 때문에 돌리기가 어렵잖아요, 순환을. 그래서 주기가 일 회, 그리고 해골병사 일 엘릭서, 로켓병 삼 엘릭서는 전부 주기가 이 회예요. 주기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진화 해골병사 영상을 보시면 거기 주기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주기가 다 돌아서 진화 로켓병을 낼 때 만약에 상대에게 화살이 있다면 사실 로켓병으로 이득 보기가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진화 로켓병이 손에 들려 있을 때 일부러 고블린통을 던져서 화살 같은 스펠을 유도해 주고 그 다음에 로켓병을 활용해 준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정말 까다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해골병사와 로켓병이 둘 다 진화카드가 있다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. 아니, 순환덱 그건 완전 말도 안 되게 사기다. 이 진화카드 두 개를 모두 썼을 때 순환덱은 사기지 않나요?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, 저번 진화바바리안 영상인가에서 고정 댓글로 추가 설명해놓은 부분이 있었는데 뭐였냐면 덱을 여덟 장의 카드로 구성을 하는데 거기 진화 칸이라는 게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진화 카드가 뭐 세 장, 네 장, 다섯 장 이렇게 있다고 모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진화 칸에 올려져 있는 진화 카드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첫 번째 업데이트 때 진화 카드가 몇 장 안 나온다고는 하지만 그 카드들을 모두 덱에 넣어버리면 당연히 사기 덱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를 위해서 진화 칸을 네 개 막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진화 칸은 처음에 아마 하나만 만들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오피셜로 나온 부분이 있긴 한데 확정은 안 된 것 같아요. 오피셜로 봤을 때는 하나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, 좀 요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만약에 진화칸이 한 칸만 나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사기 덱은 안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오늘 진화 로켓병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진화 카드에 대한 의견 그리고 진화 로켓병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고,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온다면 또 바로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